안녕하십니까. 토지와이에스입니다. 토지를 경매로 사서 메이킹 머니, 돈을 버는 이야기 토지와이에스입니다. 오늘은 전북 군산시 성산면 도암리 이백사십구 번지를 찾아가겠습니다. 자, 이천십이 년도에 샀고요. 자, 토지 면적은 팔백삼십 평. 자, 가격은 칠천백이십이만 원. 네 명이 들어왔군요. 평당 팔만 오천 원에 이 토지를 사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럼 토지를 왜 샀냐? 어째서? 뭐땀시? Why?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지는 역에 위치해 있는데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군산 아이씨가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어요. 여기는 군장대학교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군산 역전 신역세권이 개발되는 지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개에서 영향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면서 이 토지를 산 것인데요. 자, 그러면 이 토지를 자, 좀 더 디테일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지는 여기에 있는데, 자, 첫 번째, 이 군산 아이씨는 도움이 됐을까요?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 왜냐면 여기에 집을 건축하고 금방 아이씨를 통해서 아, 다른 도로, 다른 시로 금방 접근할 수가 있겠죠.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군장대학교 도움이 됐을까요? 예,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편의시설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여기다가 집을 지으면은 금방 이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겠죠. 도움이 됐습니다. 다음에 아까 저쪽에, 저쪽에 있었던 그 군산 신역세권 도움이 됐을까요? 예, 이거는 도움이 안 됐습니다. 아무 영향을 못 미쳤죠. 자, 그러면 또 이 토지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게 도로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 도로는 이쪽에는 사 차선, 이쪽에는 이 차선이 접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쪽으로 출입하기가 좋겠죠. 자, 또한 이 토지의 장점은 뭐냐면, 장점은 이 토지가 생산관리지역입니다. 자, 그러면 집을 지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농업용 토지도 되지만은 집을 지을 수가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건폐율 이십 퍼센트인 생산관리지역이 되겠죠. 그래서 도움이 됐죠. 자, 그래서, 어, 이 토지를 제가 볼 때는 그때는 논이었지만 앞으로는 집을 지을 수 있는 여건이 되겠다라고 생각하면서 팔만 오천 원에 사게 되었죠. 그래서 아, 이 토지를 이십만 원 정도는 팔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면서 이 토지를 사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약 이 년이 조금 지난, 지나고 난 뒤에 갑자기 어떤 손님이, 어, 저한테 십오만 원에 팔려고, 어, 팔으라고, 어, 제안을 한 것입니다. 아, 저는 원래 계획이 이십만 원이었는데 십오만 원? 뭐 좋습니다. 라고 해서 십오만 원에 팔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 팔만 오천 원씩 칠백삼십 평 칠천백에 사서 일억 이천사백만 원에 팔게 됐습니다. 차액이 오천삼백만 원이나 남게 된 토지입니다. 자, 이 토지에서 우리가 뭘 배우냐? 자, 여기 구-, 가까운 군장대학교 도움이 되죠. 군산아이씨 도움이 되죠. 다음에 양쪽으로 트인 길 도움이 되죠. 다음에 생산관리지역 역시 도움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토지가 보면은 엄청난 개발 계획이라든지 뭐 도시가 엄청 팽창하다든지 이런 토지는 아니에요. 자, 전원주택을 지을 만한 토지다 이거죠. 근데 팔만 오천이다 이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생각으로 토지를 사게 된다면은 이런 것도 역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러한 여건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토지 와이에스였습니다.